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드디어 에이스 정보가 나오게 되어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그 소통한 세나에서 이제 이야기가 있었죠. 에이스가 이제 시즌투의 이제 주인공으로 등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의견이 분분했어요. 과연 얘가 이제 전플로 나올 것인지 뭘로 나올 것인지 많은 분들이 막 의견들이 오고 갔는데 드디어 확정이 되었습니다. 현재 그 포럼의 지엠 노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에이스 정보가 유출됐다고 하는데, 자기네들이 보여주고 유출하니까 좀 이상하긴 하네요. 아무튼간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에이스의 정보들이 이렇게 쭉쭉쭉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이런 식으로 확정된 이제 모습이 나옵니다. 바로 전설 플러스 등급 신검 에이스. 그래서 에이스는 전플로 등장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이거 전설로 나왔다가 이제 뭐 그 크리스 같이 나올 거라는 의견들이 좀 많았었어요. 크리스도 처음엔 그냥 그냥 전설로 나왔다가 나중에 전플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에이스도 아무래도 이제 시즌 투 주인공이기도 해서 처음에는 약간 그냥 전설로 나왔다가 나중에 이제 스토리가 진행되면서 이제 에이스의 뭐 성장하는 모습으로 전플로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있었는데, 처음부터 그냥 대놓고 전플 에이스로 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럴 수밖에 없는 게, 그동안 이제 원래 한 달 주기로 전플들이 계속 나왔었어요. 근데 오월 달에는 그냥 점프를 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입장에서도 전플을 무조건 내놓을 필요가 있었고, 그래서 그 첫 번째 타자로 에이스로 이렇게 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게 멋있네요. 일러스트는 진짜 잘 뽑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어, 세나 원보다 세나 투의 일러스트가 저는 더 괜찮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번 일러스트도 되게 훌륭하게 잘 나온 것 같고, 실제 게임 속 반영된 모습도 뭐 디자인이 상당히 좀 괜찮아가지고 인기가 좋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일린이 살짝 이렇게 또 등장을 합니다. 아일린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도대체 뭔지 어떻게 이제 스토리가 이제 진행이 될지 상당히 좀 궁금해지네요. 여튼간에 드디어 이제 에이스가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고, 에이스는 전플로 등장을 한다. 그래서 스킬이 벌써부터 좀 기대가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전플이 스킬 효율이 좋잖아요. 그래서 에이스는 과연 어떤 스킬 효율을 가지고 나올지 어, 관련된 정보가 또 나오게 되면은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